안녕하세요, 크리스트리입니다. 우쿨렐레 기본 관련해서 기본 코드 잡는 법, 그 다음에 기초적인 리듬별 strumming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자세는 오른쪽 팔 안쪽이, 팔뚝 안쪽이 이 body의 뒷부분에 이렇게 걸쳐야 됩니다. 위쪽으로 걸쳐야 되고요. 걸쳐서 자, 오른쪽 sound hole에 자, 여기서 검지를 앞으로 숙이시고 나머지 손가락을 이렇게 정렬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sound hole에서 하는데, 자, 옆으로 치시면은 손톱 날이 걸려요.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 내려갈 때 손톱 등으로 꼭 칠 수가 있게, 손톱 등으로. 그래서 손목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소리가 맑고 그 다음에 손가락도 안 아프고요. 정확한 소리가 납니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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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주의할 거는 4번 줄, 1번 줄 모두가 다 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처음 하시다 보면 위를 body를 건드릴 수도 있고 칠 수도 있고 아래로 건드릴 수도 있고, 무슨 말이냐면 딱 치고 하실 수 있어요. 그거 괜찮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되신다 그러면 손가락 줄만 칠 수 있게 down, down, down. 절대 4번 줄만 치거나 1번 줄만 치거나 그러지 않게 전체 줄을 다 치게 down, down, down. 자, 제가 가르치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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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Up은 그대로 손가락 안쪽으로, 검지손도 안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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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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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자, C 코드 기억하시죠? C 코드. 그래서 첫 번째 고고입니다. 구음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보시면 팔을 흔드는 게 아니라 손목만 돌리는 거야. 짜가, 짠가, 짜가, 짠가. 그래서 구음을 외우셔야 돼요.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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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 짠가. 이게 고고입니다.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정확히 음이 따따따따 나눠져야 됩니다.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 A 마이너 짜가, 짠가, 짜가, 짜가. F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G7 짜가, 짠가, 짜가, 짠가, 짜가, 짠가. C 코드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짜가 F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짜가 짱가 G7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짜가 짱가 C 코드 짜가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자, 이게 고고. 이거와 고고2가 있어요. 고고2는 짜짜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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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짱가. 짜짜 할 때 3번, 4번, 3번 줄 위주로 짜짜 타타 치는 거예요. 짜짜가 아니라 타타 타타 짜짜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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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 고고 2입니다. 외우셔야 돼요. 이것도 짜짜 짱가 짜짜 짱가 짜짜 짱가 짜짜 짱가. 자, 조개 껍질 묶고 한번 해볼게요. 고고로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조개 껍질 F 짜가 G7 그녀의 목에 걸고 C 코드 물가에 마주 F 앉아 G7 밤새 속삭 C 코드. 자, 고고 2 해볼게요. 짜짱가 짜짜짱가 조개 껍질 묶어 F 그녀의 목에 걸고 C 코드 물가에 F 장가 밤새 속삭이네 짜짜짱가 짜짜짱가. 이게 고고 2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칼립소입니다. 자, 칼립소 짠짜가 down 안 하고 다시 한번 건너뛰고 응, 응가 짱가 짠짜가 응가 짱가 짠짜가 응가 짱가 짠짜가 응가 짱가. Down down up 건너 up down up down down up 건너 down up down down up 건너 up down up. 짠짜가 응가 짱가 짠 짜가 응가 짱가. 의도적으로 응 할 때 짠짜가 응 할 때 멀리 돌리세요. 손가락이 안 되시면 멀리 안 치시게 응가 짱가. 다시 해볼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자, 요즘 팔이 좀 커지죠. 칼립소 노래는 대부분 신나는 곡들이 많아서 크게 치도 상관이 없습니다. Down down up up down up 짠 짜가 응가 짜가 짠 짜가 응가 짜가 짠 짜가 응가 짜가 짠 짜가 응가 짜가 짠.
짜가 응가 짜가 짠 짜가 응가 짠 짜가 응가 짜가. 자, 지금까지 일반적인 속도의 곡이죠. 두 개의 느린 스트러밍 알려드릴 거예요. Slow go-go와 slow rock이 있습니다. 왈츠는 일단 나중에 할게요. Slow go-go는 자, 구음을 외우셔야 돼요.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짜 짜짜 할 때 4번 3번 위주로 윗줄만 짜짜 다 치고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가. 대부분 downbeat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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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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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가 짜짜 짠 짜짜 짠 짜가 짜짜 짜가 짜짜 짠 짜가 짜짜. 푸른 파도를 가르는 흰 돛단 배처럼 그대 그리고 나 짠짜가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이게 slow go-go입니다. 연습을 자꾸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마지막으로 slow rock입니다. 자, 이거는 셀 있다는 버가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그래서 자, 짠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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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가짜. 조금 어려워요. 생각보다 손가락이 잘 안 움직입니다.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무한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게 연습을 하실 때 mute를 해놓고 한 5분 정도를 그냥 생각 없이 하셔야 돼요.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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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처음에는 쉬워요. 근데 나중에 손가락이 꼬여요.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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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짠가짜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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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강세가 앞에 있습니다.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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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짜. 한 사람 여기 또 그 곁에 둘이 서로 바라보며 웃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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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짱가짜 짱가짜.
짜 짱가 짜 짱가 짜 짱가 짜 짱가 짜 짱가 짜 짱가 짱가 짜 짠 짜가 짠 짱가 짜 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중급반 이상들을 위해서 variation을 알려드릴게요. 자, slow하게 짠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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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가짜가 있죠. 이게 variation 뒤에가 짠가짜. 자, 짠짜가 짠 짠가짜 짠짜가 짠 짠가짜 짠짜가 짠 짠가짜. 앞에 짠가짜를 짠짜가 짠으로 바꾸는 겁니다. 짠짜가 짠 짠가짜 짠짜가 짠 짠가짜 짠짜가 짠 짠가짜 짠짜가 짠 짠 짠짜가 짠 짠가짜. 말없이 보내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섞어서 하실 수 있어요, 나중에. 그래서 중간중간 비트를 하나씩 빼서 좀 멋있게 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고고, 그 다음에 칼립소, slow 고고, slow rock 그 부분들을 해주시면 웬만한 곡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왈츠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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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뒷부분을 또 나누면 쿵짜가 짜가 쿵짜가 짜가 쿵짜가 짜가 쿵짜가 짜가가 왈츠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스윙 또는 shuffle은 고고와 짜가 짠가 짜가 짠가인데 이거를 쿵따딱따 쿵따따따 짜가 짱가 짜가 짱가 건너뛰는 겁니다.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짜가 짱가. 길을 걸었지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 이미 떠나버린 후라는 걸. 쿵짜 짱가. 그래서 짜가 짱가 짜가 짱가 짱가 짜가 짱가 하는 게 스윙 또는 shuffle입니다. 고고하고 다릅니다. 그 부분들을 좀 알고 연습을 해봐 주세요. 그래서 노래가 나오면 어떤 노래를 틀어놓고 그냥 짜가 짜짜 짠짜가 짠짜가 짜짜 짠짜가, 이거는 디스코, 그러니까 slow 고고를 빨리 하는 게 디스코죠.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짜짜 짠짜가 이렇게 mute를 시켜놓고 계속 오른손을 연습을 해보세요. 우측도 마찬가지입니다. Slow rock도 짱, 짠가짜 짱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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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3분 4분 이어져야지 한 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